네, 먼저는 두 타 차이였는데 9번 홀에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3퍼트가 나와서 한타 차이로 좁혀줘서 좀 심리적으로는 압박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후반에도 버디 찬스가 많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10번 홀에 버디 미스를 했고 그 다음 홀들은 어려운 홀들만 많이 남아있어서 심적으로 부담이 많이 됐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워낙에 피니치도 어려웠고 후반엔 바람도 많이 불었기 때문에 선수들이 오히려 파 싸움을 한 게 저한테는 우승을 그래도 할 수 있고 끝까지 더 집중하게 만들어준 여건이 됐었던 것 같아요. 네. 김효주 선수 퍼팅을 너무 잘했기 때문에 그 파 퍼팅이 애매한 거리이긴 했지만 놓치지 않을 거라고 <laughs> 생각했고요. 그래서 저도 꼭 파를 해야 연장전 나가지 않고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사실 벙커샷 연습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편이라서 저도 벙커샷에 <laughs> 자신이 있다고 계속 자신에게 주문을 하면서 플레이를 했던 게 그래도 좋은 샷으로 이어졌던 것 같고요. 사실은 가장 떨렸던 건 마지막 파 퍼팅이었었던 것 같아요. 네. 사실 저는 어쨌든 메인 투어가 LPGA 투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대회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보너스 같은 대회인 것 같아요. 이번 대회가 메이저 대회였었던 만큼 코로나 여파로 취소가 됐다면 많은 선수들 그리고 많은 팬분들이 아쉬우셨을 텐데 아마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스폰서분들이 다 같이 힘을 합쳐주신 덕분에 한국 메이저 대회가 맥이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먼저 감사를 드리고 싶고요. 물론 현장에 와서 응원해 주시지는 못하지만 현장에 계신 만큼이나 뜨겁게 TV를 통해서 응원해 주시고 계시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한국 여자 골프 그리고 한국 골프 사랑해 주시는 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응원해 주시는 만큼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항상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